이렇게 요걸로 이렇게 당기시면은 잠기는 거고, 이렇게 누르시면 풀리는 겁니다.
이거. 그런 것 같아.
자동으로 그렇게 또 잠기고요.
아, 이렇게 올렸다 내리는 게 아니라 이걸로요?
예.
헐. 이거 코리아 <laughs> 대표님 차 하면 되겠네.
우리는 다
<laughs> 코리아니까. 라레스 코리아.
여기 나레스만 붙일까?
응, 그쵸. 참고로 4,500만 원이야.
오케이.
<laughs> 저는 주차할 때 창문을 내리고 주차를 하거든요. 이게 잘 안 보여서 썬팅 때문에. 이거는 창문 안 내려도 보여요?
그냥 기본적인 보이는데 사람마다 좀 틀리니까.
보이는데.
<laughs>
밤에는 열고 하는 걸로.
저 노안이라.
예. 예, 썬틴 레인보우 V90이라는 제품이 들어갔고요.
근데 이렇게 가까이 가야 이게 보이고.
예, 그리고 이제 밖에 나가서 보시면은 요 안에는 조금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는 좀 더 안 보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여긴 안 보여요.
손때도 잘 안 묻고, 그리고 이제 인식도 잘 되고.
맞아요. 제가 화장을 하니까 때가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런 거 들어가 있고.
<laughs>
이게 보통 블랙박스가 전방하고 후방을 비치잖아요. 근데 요 이제 4채널 같은 경우는 전방, 후방, 좌측, 우측 다 비치는 거죠.
그 네 개.
실질적. 네, 네 개 지금 다 비춰갖고 화면이 네 개 다 나오는 거죠. 이 화면에.
그러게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예.
크지 않아서 시야도 안 가리고.
네.
이게 카메라?
이게 카메라.
예, 카메라입니다.
이게 이제 양쪽에 달려서,
이게 저 블랙박스랑 연결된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저기 양쪽에 달려서.
아.
네. 이런 것들이 좀 깨끗이 치우십시오.
나뭇잎이 들어.
<laughs> 예, 예. 그래서 유리막 코팅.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되게 부드럽고, 예.
아우, 나는
내 차랑 틀리다고 100%도 됐다.
맨질맨질하네. 예.
그런
여기 지금 까만색 바지인데 이따 자기 저 비닐 깔고 앉아.
아니, 내가
그냥 앉지 마.
뭐 약간은 있겠죠. 근데 이제 확실한 발수는 안 될 거야 뭐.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나와. 지금 까만색 입고 그냥 앉으면 어떡해.
왜? 아니,
아, 다 해놨어요. 괜찮습니다.
아니,
아, 진짜.
<laughs>
비닐 깔고 앉아. 비닐. 사장님 비닐 없어요?
있습니다.
아, 이게 제 차거든요.
<laughs>
비닐을 깔고 앉으시기 바랍니다.
신문지 안 돼.
응.
신문지도 묻어.
신문지 안 돼. 아, 그러니까 눌렀다 떼라고?
응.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 번만 눌러요, 그냥?
네.
까만 거를?
네.
눌러봐. 자, 눌렀지? 자, 만약에 내가 탔어.
오.
자,
<laughs> 아, 좋다.
내가 탔잖아.
거기 앉지 말라고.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봐.
앉지 마.
탔잖아.
내려와.
나봐. 안에서도 탈 수 있어, 이렇게.
뭘로 닫았어? 뭘로? 엄마 아버지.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내려. 빨리 내려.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직접 닿을 수 있어.
아, 까매져. 얼른 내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쌤 이제 하얀 바지 신발 입어야 돼.
나 이제 안 타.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저는 안 될 거야 뭐.
내가 카페에서 커피 시켜놨으니까 이제 차 한잔 마시니까.
아, 맞아요. 설명하셨어요.
네네, 그죠?
예.
의자를 빼고 앉아야 되겠다. 앉으세요, 사장님.
아, 예. 여기 위에다 올리세요. 여기다.
아, 네네.
여기다.
이렇게 물건 다 받고, 자, 청문회
아, 청문회 하는 것 같네요.
아, <laughs> 나 장갑 끼고 있는 거 봐.
한번 자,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예.
여러분들 반짝반짝. 아니, 그러니까 주차는 하는데 내가 좀 이렇게 좀 관리.
아, 예.
주차를 아니야, 세차를 할 건데.
아, 세차를.
저는 안 그럴 거예요, 아마.
엄마 보자, 엄마 보자. 아, 잠깐만. 장갑을 끼고. <laughs> 새 차니께.
<laughs>
<laughs> 장갑을 다시.
뭐가 쌤차니께야? 이거 내 차?
아니, 새 차니께.
아, 새 차니께.
그다음에 사이드.
사이드 예, <laughs> 예, 예.
<laughs>
밑으로 한번, 밑으로 한번.
밑으로 눌러?
눌러. 그렇지.
오케이. 누르니까 브레이크가 올라와. 엄마 아버지! 차가 뒤로.
브레이크 밟고 있어야지.
아니, 그 밟고 있었는데 이거 사이드 누르니까 지가 밀어 나를.
아, 좀, 아, 밀어?
내 발을 미네.
이제 가라고 미나 보다.
아, 그래?
야, 가자마자 좌회전이다.
높다. 가자. 초보.
가자마자 좌회전이야.
완전 초보 모드인데 이거.
<laughs>
<laughs> 내 차인데 내가 못 만져?
지금 모르잖아, 아무것도.
<laughs>
<laughs> 아까 그 사장님한테 물어봤잖아. 이거 기아 어떻게 바꾸는 거냐고. <laughs>
뭔 소리야?
그냥 가. 뭔 소리야. 내비.
이거 화면에 뭐 동그란 게 내 차가 보여.
그래.
이거 뭐야 이거.
그냥 가라고.
약 3km 앞 서울외곽
아니, 여기 이거 봐.
아, 그러니까 그냥 가라고.
순환고속도로 방면 오른쪽.
그거 보지 마. 됐다, 꺼?
내비도 이거. 이게 내가 보던 티맵이 아니라서 이게 되게 헷갈리네.
그래. 일단
어머, 왜 시동 꺼졌어?
시동 꺼졌어?
소리가 없잖아.
아, 이걸 설정을 해야겠다. 나 이거 싫은데. 그냥 나도 시동 켜지 마.
어?
시동 켜지 마.
아니, 지금 꺼졌잖아.
그러니까 시동 켜지 마. 지금 시동 켜면 고장 날 수도 있어.
아니, 뭘 고장나.
한번 브레이크 떼봐.
브레이크?
브레이크 떼봐.
어머.
걸렸지?
시동.
브레이크 밟아봐.
아, 촌놈들.
브레이크 밟아봐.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달리다가 멈추면은 시동이 꺼지고, 이렇게 뛰었다가 발을 띄었다가, 지금 걸렸지? 이렇게 멈추면 계속 걸려있고.
응.
여기 실선이라 차선 변경 안 돼요. 오, 핸들이 지가 돌아갔어. 어?
거짓말 치고 있네.
아니, 나 이러고 있는데 핸들이 지가 틱 하고 돌아갔어.
아, 거짓말 치지 마.
아, 진짜 환장하네.
무슨 핸들이 돌아가.
잠깐만.
야, 오른쪽 나가 빨리.
이거 어머, 어떡하지? 아, 저기 우회전 할 때 한번 봐야 되겠다.
이게 어떻게 생각하는지.
서볼까? 꺼졌네.
꺼졌다.
봐봐. <laughs>
<laughs> 야, 이거 좋네.
야, 우리 덤앤더머 같아.
<laughs> 꺼졌네.
<laughs>
야, 너무 올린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게 진짜 많이 올라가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올라가는데
올라가겠지.
다리가 힘드네. 발가락을 세워도 힘들어. <laughs> 응?
그래. 지금 최적의 상태야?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 진짜 넓어. 시야가 진짜 크고, 요렇게 있으면은 차 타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 시야가 넓어서.
시야가 넓다.
근데 이거 썬팅이 했는데 이게 앞이 되게 잘 보이네.
비싼 거라니까. 이 썬팅만 100만 원짜리야. 100만 원 넘어.
아, 진짜?
그러니까 잘해봐.
차가,
서라운드뷰랑 이게 다 있어.
잠깐만. 아들!
카도 나와 있어.
아들, 총 들고.
카도 뒤에 타라 그래. 야, 카도 뒤에 타.
<laughs> 손 들어 그거야? 강도냐?
야, 카도 뒤에 타.
<laughs> 아들.
시동 꺼졌어. 아이씨, 시동 꺼졌어.
아, 시동 꺼졌네. 아들 타봐.
빨리 타봐.
이거 주세요. 저기 아들 눌러, 눌러. 아니야, 땡. 누르기만 해. 아니, 그 까만 거, 까만 거. 너 한 번만 눌러. 한 번만 눌렀어? 아니, 한 번 땡. 아, 잠깐만. 엄마 잠겼나 봐. 잠깐만. 한 번 눌러봐.
아니, 그거 문이랑 상관없어.
눌러. 아, 아니, 눌러. 아니, 까만 것만 눌러. 그거 놔. 까만 것만 누르고 놔. 안 돼? 그럼 한 번 이렇게 땡겼다가 놔. 놔, 놔.
안 열려.
아니, 아들.
야, 잠긴 거 같아. 문이 잠긴 거 같아.
아니, 열어놨어.
아, 문 열어야 된대. 문 열어야 된대.
잠깐만.
됐다.
잠깐만. 이렇게 땡겨봐.
해봐, 해봐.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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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아니, 그렇게, 손 놓으라고.
열리다 말어, 왜?
힘을 주면 안 되고, 땡기기만 하면 된다고.
다시 한번 당겨봐. 다시 한번 당겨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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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지 말고, 그, 저기, 까만 거 눌러.
아니, 밀지. <laughs>
아니, 아들! 아, 아들, 잠깐만. 릴렉스. 잠깐만. 이거를, 잠깐만, 아들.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잠깐만. 잠깐만.
그냥 당겼다 놓으라 그래.
잠깐만. 내가 이거를 피해 놓고.
피에다 놔.
아, 잠깐.
눌러, 피를.
아, 조용히 해봐. 잠깐만. 잠깐만. 엄마 해줄게.
피해 놨어?
이거를 한번 땡기면 돼. 땡기기만 이게 옆으로 이렇게 안 해도 돼. 응?
오.
그 다음에 앉아봐.
어우, 새차 냄새.
여기, 아들 자리야?
어우.
여기 앉아봐. 앉아서 요거 한 번만 띵 눌러, 준수야. 이거 안 닫았지? 한번 눌러봐.
아유, 뭐.
파이팅! 잘했어. 오.
야, 널널해, 널널해. 근데 너 그쪽 내리겠니?
어?
그쪽 너무 좁지 않아?
<laughs> 뒤로 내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거 뒤로 어떻게 가? 이거 때문에.
뭐가 뒤로 가?
나 뒤로 내려야 되는데. 문 열 수 있나?
아, 왜 뒤로 내려? 나 미치겠네.
아, 이거 좁아.
될 것 같은데.
너무 좁잖아, 거기.
아, 이거 좁아.
다시 대.
어?
다시 대. 앞으로 나가.
어떻게 다시 내?
그럼 아빠.
거기.
오른쪽 넓어. 오른쪽 넓어, 아직. 아니, 넓어, 진짜.
아니야.
자, 봐봐.
아니야.
자, 봐봐. 자, 봐봐.
잠깐만. 아, 내 문 아니.
자, 문을 열었어. 봐봐, 봐봐. 자, 이만큼 열려. 이만큼 열려.
아, 그래? 어.
충분히 열려. 그러니까 오른쪽 더 붙여.
잠깐만. 나 열어보고.
일단 내가 날씬하니까.
이거. 뭐라고?
내가 날씬하니까 오른쪽으로.
아, 나 날씬한 게 아니고? 잠깐만. 이거, 그거 없다? 그 문콕 방지 이렇게 네모난 스폰지 같은 거, 파란 거.
아, 그거 붙여야겠다. 그거 다 뗐나 보다.
아, 띄었어?
코팅하느라고. 네가 못 내린다니까.
<laughs>
<laughs> 왼쪽을 못 내린다고, 그쪽에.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좁다.
아, 눈물 나. 아, 눈물 나. 못 내려?
그쪽, 왼쪽이 좁다니까. 살 빼야 된다니까.
아이씨.
여기 되게 넓다니까, 오른쪽은.
나 살 빼는 약 먹어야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그러니까 오른쪽이 넓으니까 오른쪽으로 더 붙이라고.
내가 한번
한번 붙여봐.
안 돼. 내가 한번 내려볼게.
그래, 한번 내려봐.
내릴 수 있나?
한번 내려봐.
잠깐만.
내려봐.
잠깐만.
내려봐.
아빠, 근데 아빠, 이거 못 내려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